패키지를 사둔 게 있어서 까보겠습니다. 어? 와우! 시작부터 영웅 하나 get하고 시작하죠. 오, 영웅 두 개? 오, 나쁘지 않죠 지금? 느낌이 좀 좋네요. 아, 천장까지 약 삼백칠십삼 남았네요. 세 개 다 보유 중이에요. 전설 try가 하나만 있으면 가능해지죠. 뽑기를 조금 해볼게요. 오케이, 희귀 떴죠? 오, 뭐야! 전설! 전선! 에? 갑자기? 뭐야? <laughs> 아, 일 tier가 떴어야 되는데 그래야 튜닝이 가능한데, 아, 그게 너무 아깝다. 스물다섯 번 곱하기 이천 하면 오만 다이아. 지금 있는 거 다 쓰면 전설 천장 딱 가네. 스펙업 방송할래 했는데 갑자기 또 뽑기 방송 되네. 오, 업적까지 게이득. 첫 번째 희망사항이 뭐였냐면 퍼니셔 일 tier거나 사이퍼 일 tier가 떠서 원거리로 좀 사냥을 하고 싶은 생각이 있었어요. 두 번째 희망사항은 인포서를 그냥 아예 튜닝을 해버리는 거죠. 어, 근데 이렇게 돼버리면 운만 좋으면 이 튜닝도 가능하잖아. 자, 전설 try 또 해봅시다. 이건 못 참지. 자, 바로 갑니다. 절지마. 자, 올라가자. 까비. 백 번 남았는데 못 참겠죠 이거. 오, 영웅 하나 또 떴어요. 자, 천장 갔습니다 여러분. 제발 일 tier 인포서 아니면 퍼니셔 일 tier. 자, 갑니다. 어, 일 tier! 뭐야, 일 tier다. 어, 퍼니셔 일 tier인데 진짜? 어? 이거, 이걸로 사냥할까 그냥? 진짜 이거 고민이 깊어지는데 어떡하죠? 퍼니셔의 스킬들이 대부분의 사냥이 좀 특화가 돼 있어요. 전투기술 오를 제가 배웠는데 피해량 증가, 이거 막 십이 찍으면 장난 아니죠. 공격력과 피해량이 엄청 올라가서 사냥 효율이 너무 좋습니다. 상시 발동도 공속 올라가고. 근데 내심 이 튜닝을 가고 싶은 마음이 조금은 <laughs> 있어서 한 번만 돌려볼까요? 재소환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일 tier 퍼니셔 혹은 일 tier 인포서 떠주세요. 제발 부탁드립니다. 제발 제발 제발. 아, 이거 뭐지? 그러니까 퍼니셔 일 tier보다는 인포서 튜닝이 낫잖아요. 제발. 아, 전설빔 발사! 어! 뭐야? 인포서! 인포서다! 맞죠? 아닌가? 어, 맞다! 어, 맞아! 어! 와, 영자님 감사합니다. 이 게임 열심히 하겠습니다. 퍼니셔가 가진 사냥의 이점보다 튜닝을 했을 때 오는 게 훨씬 좋겠죠? 한 번 더 돌려요. 이거? 이거 돌려서? 이거 한 번만 더? 만 팔천? 아, 오케이. 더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영상 만들고 하면 되는 거죠. 자, 한 번만 더 제발. 운 좋은 김에 한 번만 더 기적을 제발. 삐! 아, 이거는 삼 tier인데 더 돌리는 건 좀 오반 것 같고, 참으면 잘 때 생각난다? <laughs> 다음 전설이 더 많이 들고 오래 걸리는데. 아, 근데 저 말도 틀린 말이 아니에요 진짜. 아, 이거, 아, 이거 실패하면 이제 나 타코 먹으러 갈래. 아, 너무 배고파. <laughs> 자, 가자. 가, 제발. 아, 일 tier는 일 tier인데 테크니션이다. 아.
아, 그래도 퍼니셔 삼 tier보다는 테크 일 tier가 낫겠죠? 우! 그래도 일 tier technician 획득을 했고요. 이거는 무조건 튜닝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받겠습니다. 튜닝 들어가서 튜닝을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야, 굳었어, 굳었어. 황골탈퇴. 야, 천사백육십오나 올라요. 공속 빨라진 건 잘 모르겠는데 조금 묘하게 빨라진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리고 공격력이랑 방어력도 많이 올랐죠. 지금 컬렉션 하나 추가했고 튜닝까지 성공을 했으니까 꽤나 성공적인 spec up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오, 차백도님 스팅어 뽑으셨네. 잡을 수 있겠는데요? 와, 진짜 세다. 이분 왜 이렇게 세? 수고하셨습니다. 어, 곱게 죽어라. 아우, 탄 쏘고 평타 치다가 유도탄 쓰고 미사일을 쏘는데 이 미사일이 겁나 아파요. 겁나 아픔. 자, 두 번째 유도탄 썼죠? 그럼 이제 피해야 됩니다. 미사일 쏘니까 피하고 다시 딜하고 바로. 오케이.